안녕하세요. 자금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사장님들께 명확한 대안을 제시하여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드리는 중소기업 성장지원센터입니다. 자금 조달은 기업을 운영하며 필수불가결한 요소이지만 대부분의 중소기업에서는 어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정부 정책자금이란 정부 부처와 산하기관 등이 재원을 조성하여 시중은행보다 좋은 조건으로 중소기업에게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지원기관으로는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기술보증기금, 신용보증기금, 신용보증재단, 무역보험공사 등 굉장히 많은데요. 기관의 세부적인 정책자금 종류만 삼백여 가지가 넘다 보니 현재 기업 상황에서 가장 적합한 자금을 선택하여 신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부 정책자금의 가장 큰 장점은 높은 한도입니다. 자금의 쓰임에 따라 운전자금과 시설자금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운전자금 같은 경우 최대 한도는 십억 원이고 시설자금은 최대 백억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어떠한 담보가 필요 없음에도 불구하고 금리는 이에서 사 퍼센트로 낮게 조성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고, 상환기간은 오 년 이상으로 넉넉하게 주어지다 보니 중소기업을 위해 현존하는 최고의 지원금이라 불리우고 있습니다. 물론 신청만 한다고 모든 분들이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은 아닙니다. 정부 정책자금을 지원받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요건에 부합해야 하기 때문이지요. 먼저 연간 매출 부분을 확인해 봐야 하는데, 업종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최소 일억 원 이상은 되어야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 기술력이 있는 사업이거나 정부 전략산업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예비 창업자 또는 매출이 미비한 경우에도 지원받을 수 있으니 이 점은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부 정책자금은 신청 후 부결이 나오는 사례가 최근 급증하고 있는데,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간은 재신청이 불가능하다 보니 처음 신청할 때 완벽하게 준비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아무래도 사업에만 몰두하여도 부족한 이 시기에 지원금을 받기 위해 노력한다는 것은 굉장히 비효율적일 수 있는데요. 이 경우 정책자금 전문가와 함께 준비한다면 훨씬 더 신속하고 정확하게 자금을 조달받을 수 있습니다. 저에게 상담 요청을 남기시면 고객님의 니즈에 딱 맞는 맞춤 자료와 더불어 상세한 안내까지 해드리는데 이 모든 것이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중소기업 성장지원센터는 수많은 자금 진행 경험과 합리적인 수수료로 사장님께서 만족할 만한 성과를 얻으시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를 많이 제공할 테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